오늘 우리가 한번 깊이 파고 들어볼 이야기는요, 황순원 작가의 소나기입니다. 국민소설이죠. 사실 소나기 하면 다들 교과서에서 처음 보고 아, 그냥 슬픈 첫사랑 이야기구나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오늘의 목표는 왜 이 짧고 단순해 보이는 이야기가 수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우리 마음에 이렇게 진한 얼룩처럼 남아있는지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는 겁니다. 이 소나기라는 작품이 겉보기에는 되게 맑을 수채화 같지만요. 그 속을 들여다보면 여러 겹의 감정, 또 시대상, 그리고 아주 정교한 상징들이 겹겹이 쌓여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황순원 작가의 소나기를 세 가지 흐름으로 깊이 있게 살펴보려고 해요. 첫째는 소년과 소녀, 이 두 인물의 내면이고요. 둘째는 소나기라는 제목을 포함해서 작품 곳곳에 숨어 있는 상징들, 마지막으로는 이 모든 걸 감싸고 있는 시대의 공기, 작품이 왜 하필 그때 쓰였는지 그 문학사적 가치를 살펴보는 겁니다. 그럼 첫 번째 인물들의 내면 세계부터 한번 들어가 보죠. 가장 먼저 보이는 건 두 아이의 성격이 정말 극과 극이라는 거잖아요. 물과 기름 같죠. 한쪽은 수줍어서 말 한마디 제대로 못 거는 시골 소년, 다른 한쪽은 먼저 이 바보 하면서 톡 쏘는 아주 적극적인 서울 소녀. 이렇게 보면 소년은 아이엔에프피, 소녀는 이엔에프피. 이렇게 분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소년을 보면요. 아이엔에프피. 그러니까 열정적인 중재자 유형의 특징이 정말 곳곳에서 보여요. 예를 들면 어떤 부분일까요? 가장 대표적인 게 내향성인데 그 징검다리에서 소녀를 딱 마주쳤을 때요. 비켜달라는 말 한마디를 못하고 그냥 주저앉아 버리잖아요. 그냥 자기가 비켜버리죠. 그만큼 혼자만의 세계가 더 편한 아이라는 거죠. 소녀가 던진 조약돌을 아무도 모르게 주머니에 넣고 계속 만지작거리는 모습도 떠오르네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게 그냥 돌멩이가 아니라 어떤 소녀와의 연결고리, 비밀스러운 감정의 상징으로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그게 바로 직관 N과 감정 F의 특징이거든요. 사물에 자신만의 의미를 부여하고 깊은 감정적 유대를 만드는 것. 그런데요, 이 소년의 행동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은 이 내성적인 아이가 보여주는 의외의 행동이에요. 갑자기 소나기가 막 쏟아지니까 수수단을 옮겨서 비피할 공간을 만들잖아요. 굉장히 적극적으로 변하죠, 그때. 그리고 결정적으로 앓는 소녀를 업고 불어난 물을 건너죠. 이건 자신의 가치관, 즉 이 사람을 내가 보호해야 한다는 신념이 딱 발동했을 때 엄청난 에너지를 보여주는 아이엔에프의 잠재력을 보여주는 대목인 거죠. 그 부분이 사실 좀 흥미로우면서도 약간 의아하죠. 소년이 내성적인 아이엔에프라면 그렇게 위험한 상황에서 갑자기 소녀를 업고 물살을 헤쳐나갈 만큼의 용기를 내는 게 평소 모습이랑은 너무 다르잖아요. 정반대죠. 이건 아이엔에프의 일반적인 모습이라고 보기엔 조금 어색한 거 아닐까요? 사실 그게 바로 이 이야기의 핵심적인 성장 서사라고 할 수 있어요. 소녀는 원래 수동적이고 내향적인 아이가 맞습니다. 하지만 소녀, 그러니까 이엔에프피라는 새로운 에너지를 만나면서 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엔에프피 소녀는 먼저 다가가고 호기심이 가득해서 소년을 이끌잖아요. 산 너머에 뭐가 있는지 가보자 하면서요. 항상 소녀가 먼저 제안하죠. 바로 그 에너지가 소년의 굳게 닫혔던 내면의 문을 쾅쾅 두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소녀의 그 적극성이 소년의 잠재력을 끌어내는 일종의 스위치 역할을 했다. 이런 말이죠. 소녀는 처음에 그냥 수동적으로 끌려가요. 하지만 소나기라는 그 결정적인 사건을 겪으면서 소녀를 업고 개울을 건너는 장면은 더 이상 수줍은 시골 소년이 아니라 자신의 신념을 위해 모든 걸 거는 한 사람으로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일종의 통과 의례인 셈입니다. 그냥 수줍은 소년이 용기를 냈다 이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그게 한 사람의 세계가 확장되는 성장의 순간이었다고 보니까 이야기로 완전히 다르게 보이죠. 이 짧은 만남이 단순한 첫사랑을 넘어서 한 소년의 내면을 완전히 뒤바꿔 놓은 인생의 변곡점이 된 겁니다. 결국 소년의 이런 극적인 성장은 소녀가 툭 던진 그 조약돌 하나에서 시작된 거잖아요. 그러고 보면 이 작품은 긴 대사나 설명 없이 이런 작은 상징들로 이야기를 끌어가는 힘이 대단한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두 번째 주제인 상징의 세계로 넘어왔네요. 소나기는 문학적으로 보여주기 기법의 정수라고 평가받는데 바로 그 상징들 덕분이죠. 조약돌이 그 시작이죠. 하얀 조약돌. 소녀가 던진 그 하얀 조약돌은 처음엔 그냥 소년의 관심을 끌려는 짓궂은 신호였지만요. 소년이 그걸 간직하면서부터 둘 사이에 비밀스러운 감정의 매개체가 되는 거죠. 그 돌을 만지작거리면서 소녀를 떠올리고 감정을 키워나가고, 그리고 이 모든 감정의 절정은 역시 제목이기도 한 소나기에서 폭발하죠. 이 소나기라는 장치가 정말 와, 너무 절묘해요. 소나기는 이 작품에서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이중적인 의미를 가진 상징입니다. 첫 번째 의미는 관계의 촉매제입니다. 갑자기 쏟아지는 비가 두 아이를 수수단이라는 아주 좁고 내밀한 공간으로 확 밀어넣잖아요. 어쩔 수 없이 붙어 있게 되죠. 어깨가 맞닿고 서로 천을 느끼면서 물리적, 심리적 거리가 단숨에 허물어지죠. 사랑이 가장 순수하고 강렬하게 타오르는 낭만적인 순간을 만들어주는 장치예요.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이 아름다운 순간이 결국 비극의 씨앗이 된다는 게 정말 아이러니하죠. 그게 바로 소나기의 두 번째 의미, 비극의 암시입니다. 소녀가 이 비를 맞고 병이 깊어져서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되니까요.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가장 큰 불행의 원인이 되는 이 운명적인 설정. 이게 바로 이들의 사랑이 한여름 소나기처럼 짧고 강렬하게 왔다가 사라질 거라는 걸 예고하는 복선 역할을 하는 겁니다. 찬란함과 비극성을 동시에 품고 있는 거죠. 삶의 본질을 담은 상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소나기랑 조약돌 말고도 소녀가 꺾던 보랏빛 도라지 꽃이나 마지막에 소년이 소녀를 업고 건너던 그 흙탕물 가득한 물도 의미심장하게 느껴져요. 소녀가 그렇게 예쁘다고 말하던 그 꽃들은요. 짧지만 아름답게 피었다가 이내 시들어버리는 소녀 자신의 운명을 상징해요. 연약하고 순수한 생명의 아름다움과 그 유한성을 동시에 보여주는 장치고요. 그리고 그 불어난 물은 소년이 넘어야 할 시련이자 성장의 관문을 의미합니다. 개울을 건너기 전과 후의 소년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니까요. 흙탕물은 시련의 흔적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소녀와의 사랑을 지키기 위한 헌신의 증표이기도 한 거고요. 그게 마지막 장면이랑 연결되면서 정말 가슴이 아팠어요. 소녀의 죽음이 직접적으로 나오지 않고 자기가 입던 옷을 그대로 입혀서 묻어달라는 그 유언으로 전달되잖아요. 어른들의 대화를 통해서요. 그 유언 때문에 마음이 너무 아파와요. 왜 하필 그 더러워진 옷일까? 많은 독자들이 아마 그 부분에서 가장 깊은 슬픔을 느낄 겁니다. 그 유언은요, 소녀의 순수한 사랑의 결정체라고 볼 수 있어요. 흙탕물 얼룩이 묻은 그 분홍 스웨터는 소년과 함께 소나기를 피하며 가장 행복했던, 가장 빛나던 순간의 증표인 거예요. 소녀는 그 짧은 추억을 영원히 간직한 채 떠나고 싶었던 거죠. 죽음 앞에서도 가장 순수했던 사랑의 기억을 지키려는 그 마음이 그 한마디에 전부 담겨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인물 감정이랑 상징들을 따라가다 보니까 이 이야기가 주는 울림이 훨씬 깊게 다가오죠. 그런데 문득 궁금해져요. 이렇게 아름답고 순수하지만 결국엔 너무나 슬픈 이 이야기를 작가는 대체 왜 썼을까? 특히 이런 비극적인 결말을 통해서 뭘 말하고 싶었던 걸까요? 바로 그 질문이 이 작품을 이해하는 마지막 열쇠입니다. 시대적 배경과 연결되는 거죠. 이 소설 소나기가 언제 발표되었는지 아세요? 천구백오십삼 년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이면 한국 전쟁이 아직 끝나지도 않은 시점이잖아요. 휴전 직전이죠. 포탄이 오가고 모든 게 파괴되던 그런 참혹한 현실 속에서 이렇게 순수하고 서정적인 사랑 이야기를 썼다는 게 좀 믿기지가 않는데요. 바로 그 시대적 배경이 소나기를 그냥 사랑 소설이 아니라 위대한 문학 작품으로 만드는 이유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쟁으로 모든 것이 파괴되고 인간성이 말살되는 극단적인 상황 속에서 사람들은 뭘 가장 갈망했을까요? 아마도 가장 본질적이고 순수한 가치, 잃어버린 인간성에 대한 그리움이었을 겁니다. 황순원 작가는 바로 그 지점을 파고든 거예요. 가장 어두운 시대에 역설적으로 가장 빛나는 순수함을 이야기해서 사람들에게 어떤 희망이나 위로를 주려고 했다, 이런 거죠. 전쟁의 참상 대신 시골 소년과 소녀의 순결한 사랑을 그림으로써 이런 가치가 아직 우리에게 남아있다. 우리는 이걸 지켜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한 거죠. 비극적인 결말조차도 그 순수함이 얼마나 소중하고 또 연약한 것인지를 강조하면서 그걸 잃어버린 시대의 아픔을 역설적으로 드러내는 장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소나기가 전쟁의 상처를 문학적으로 승화시킨 한국 현대 단편문학의 정수라고 평가받는 거고요. 그냥 슬픈 첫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시대의 아픔을 끌어안고 그걸 치유하려 했던 작가의 고뇌가 담긴 작품이에요. 직감적인 감정 설명 하나 없이 소년의 행동과 상징만으로 이 모든 걸 보여주는 그 절제된 방식이야말로 말로 다 할 수 없는 시대의 슬픔을 표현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우리가 황순원의 소나기가 왜 시대를 초월하는 고전인지 여러 각도에서 깊이 들여다봤습니다. 내성적인 아이엔에프피 소년과 외향적인 이엔에프피 소녀의 만남이 만들어낸 성장의 드라마, 조약돌과 소나기 같은 상징 속에 섬세하게 짜인 감정의 결들, 그리고 전쟁이라는 극한의 시대 속에서 오히려 순수함의 가치를 역설했던 그 깊은 주제의식까지. 이 짧은 이야기를 살펴보고 나니까 처음에 가졌던 질문에 대한 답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우리는 왜 이름도 없는 이 소년과 소녀의 이야기에 이토록 깊이 빠져드는 걸까요? 어쩌면 소나기는 우리 모두가 마음 한구석에 간직하고 있거나 아니면 이미 잃어버렸다고 생각하는 가장 순수했던 어느 한순간의 기억을 건드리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게 첫사랑일 수도 있고 어떤 강렬했던 우정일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순간이 떠오르셨나요? 어쩌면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도 아직 마르지 않은 소나기의 흔적이 남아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